새로운 한일, 소형 선박산업의 강소기업이 되자라는 슬로건으로 끊임없는 기술 혁신을 통해 지속적인 성장으로 한일뉴즈 주식회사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한일뉴즈 주식회사는 경상북도 포항시에 위치한 소형 선박 전문 제조회사로 신기술 개발과 수출을 통한 경험으로 고도의 기술을 요구하는 최고 품질의 구조정 및 연안댐 등의 관리용 관공선, 요트 등을 생산하고 있으며 레저 및 낚시 분야의 요구에 부응하여 레저용 모터보트를 개발하여 생산하고 있습니다. 기업 연혁 및 사회공헌 실적. 한일유즈의 연혁 및 사회공헌 실적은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십오일 한일뉴즈 주식회사 설립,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삼일 한국선급협회 제조법 승인 취득, 이천일 년 일월 십오일 아이에스오 구천일 인증, 이천사 년 십일월 일일 해양수산부 구조정 형식 승인, 이천육 년 십일월 십육일 K마크 인증서 등록, 이천구 년 구월 십이일 기술혁신 중소기업 등록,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일일 특허청 고속단정 특허 일곱 건 등록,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일 공장 및 사무동 증축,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사일 위험성 평가 우수사업장 인증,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 기업 부설연구소 인증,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오일 포항시 유망 강소기업 지정. 주력 제품. 한일뉴즈 주식회사의 주력 제품은 특수목적선으로 고속단정, 단속정, 인원이송 상륙주정, 침투정, 해양관리선, 잠수정이 있으며 관공선으로 연안 항만순찰선, 해양관리선, 댐관리선과 친환경 선박으로 전기추진보트, 디피에프 탑재 선박, 엘엔지 추진보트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핵심 기술 개요. 한일뉴즈 주식회사의 핵심 기술 보유 현황은 특수목적선 설계 및 엔지니어링 기술, 특수목적선 선체 제작 기술, 소형 고속정 의장품 설계 및 제작 기술, 잠수정 설계 및 제작 기술, 소형 선박 제조관리 시스템 기술 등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 외 특허 일곱 건, 이노비즈 확인서, 기업부설연구소 인정서 등이 있습니다. 한일뉴즈 주식회사는 생산활동을 통해 국가, 사회에 봉사하고 기술 향상과 함께 개척정신을 길러 기업과 사회를 발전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지속 발전 가능한 기술 개발과 알앤디 투자를 통한 기술 역량을 강화하는 것을 경영혁신 전략으로 삼고 미래 경쟁력 확보를 통해 지속적인 성장을 이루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